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도 음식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베이징에서 웬 인도 음식이냐 하실 수 있겠지만 중국이랑 인도가 국경이 붙어 있어서 그런지 인도 현지인분이 운영하시는 음식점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이건 중국인 지인분께 들은 건데요. 지금 중국이랑 인도 사이가 엄청 안 좋아서 인도 대사관에서는 중국인한테는 비자 발급을 중단했다고 하더라고요. 설마 진짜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영상 편집한다고 찾아보니까 진짜더라고요. 옆에 붙어 있어서 그런가 옛날부터 이래저래 일이 많았네요. 어쨌든 제가 오늘 가는 곳도 인도 현지분이 영업하는 곳이고 중국인보다 외국인분들이 더 많이 찾는 맛집이라고 해서 엄청 기대하면서 가고 있어요. 여기 도착했는데요. 여기 입구부터 포스가 완전 장난이 아니네요. 안에 들어가 보니까 여기 인테리어도 진짜 인도 인도 하네요. 여기 식당 이름이 발리우드 테일스인데 여기 식당 이름에 맞게 발리우드 배우들이 그려져 있네요. 테이블에 올려져 있는 이 포스터. 제가 예전에 엄청 즐겨보던 인도 영화예요. 여기에서 보니까 엄청 반갑네요. 이 영화는 향유의 여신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되게 재밌거든요. 음식도 좋아하고 화려한 영상미도 좋아하는 저한테는 딱이었어요. 이거 보고 이 여주인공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따로 막 찾아보고 그랬었는데 아이슈와라라이라는 분이고요. 검색해보니까 이분이 천구백구십사 년 미스월드 일 위도 하신 분이시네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서비스 포인트는 여기는 화장실을 안 가도 식당 홀에 따로 손 씻는 곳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난도 있고 손으로 먹어야 할 경우도 있으니까 손 씻는 곳이 가까이 있으면 편하죠. 이제 무료식 당첨된 거 확인하고 메뉴를 주문하는데요. 전부 다 인도 직원분이셔가지고 영어로 주문해야 돼서 조금 힘들었어요. 이게 바로 콩글리시와 힝글리시의 만남이죠. 그래도 어찌어찌 주문도 다 했고요. 식전 간식부터 나왔는데요. 이것만 먹어도 그냥 이곳은 맛집 인정이었어요. 이 과자는 난을 잘라서 파삭파삭하게 튀긴 것 같았는데요. 같이 주신 이 소스는 고수와 박하 같은 풀 종류의 향신료를 갈아서 만든 소스인데요. 엄청 싱그러운 향이 나더라고요. 고소하고 파삭파삭한 식감에 상큼한 맛이 어우러져서 엄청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인간 사료 될 것 같던데요. 이제 에피타이저로 라임 퍼프가 나왔는데요. 이게 요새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엄청 핫하거든요. 요것도 바삭하게 튀긴 볼 안에 으깬 감자소가 들어있고 여기에 라임즙 같은 주스를 부어서 한 입에 먹으면 되는데요. 와, 이거 먹자마자 시고 시큼한 맛이 목구멍을 확 때리더라고요. 이거 한 입 먹으니까 정신이 확 들던데요.
이게 민트랑 라임, 고수를 베이스로 한 주스고요. 처음 입에 넣었을 때 식감은 바삭하고 주스가 확 퍼지다가 마지막에는 안에 감자 샐러드가 있어서 이 몽글몽글한 독특한 식감이 또 느껴지더라고요. 이건 탄두리 치킨 샐러드인데요. 제가 풀 같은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즈란이랑 각종 향신료가 듬뿍 들어가서 풀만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안에 오이에도 향이 잘 묻어가지고 오이가 상큼한 향으로 한번 입을 환기시켜주고, 치킨은 진짜 부드럽고 또 치킨에도 각종 향신료로 밑간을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이런 맛이라면 샐러드라도 얼마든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이어트가 잘 될 것 같은 느낌? 단점은 비싸다는 거. 돈이 있으면 매일 먹고 싶은 맛이에요. 이제 탄두리 치킨이 나왔는데요. 탄두리라는 말은 탄두르라는 진흙 화덕에 구운 음식을 뜻하는 거고요. 역시 화덕에 구워서 그런지 촉촉하고 부드럽더라고요. 양념 맛은 일단 매운맛이 강하게 혀를 확 때리고 즈란이랑 커민 같은 각종 향신료 향이 콤콤하게 올라오는데 앞에 나온 그린 소스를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되거든요. 소스를 찍어서 먹으니까 약간 새콤해지면서 요거트 맛같이 부드러운 맛이 한번 감싸주더라고요. 이건 제가 엄청 좋아하는 버터치킨. 버터 풍미가 엄청 부드럽고 고소하면서 뒤로 갈수록 점점 향신료 향이 풍기는데 매콤한 맛이 끝에 뒤따라오고 마지막에는 감초 같은 한약재의 단맛이 은은하게 퍼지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향신료에 버무린 채소 무침이 나왔는데요. 이 향신료 양념이 양념치킨 소스 같은 맛이더라고요. 약간 달콤하고 매콤하고 저 채소 엄청 싫어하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또 맛있더라고요. 저처럼 채소 싫어하는 분이 드셔도 엄청 좋아할 맛이었어요. 이건 양고기 요리인데요. 양고기는 색깔은 엄청 진해서 이것도 엄청 향이 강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의외로 향신료 맛은 별로 없고 제일 담백했어요. 된장콩 같은 구수한 맛이 살짝 나고 대신에 양고기 향이 엄청 진하게 났어요. 양고기 특유의 향을 안 좋아하시는 분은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 맛이었어요. 근데 이 양고기가 압력솥에다가 삶았다던데 그래서 그런가 진짜 부드럽더라고요. 주식으로는 난 두 종류랑 인도 쌀밥이 나왔는데요. 제가 이 난 엄청 좋아하거든요. 하나는 버터난이고 하나는 갈릭 버터난인데 어떤 곳은 이 난 자체에 달달한 소스를 뿌려주기도 하던데 여기는 딱 주식으로 먹기에 좋게 별도의 간은 많이 안 되어 있고 담백하고 고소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쌀밥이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인도 쌀밥 중에서 가장 길고 가장 향긋하고 식감이 가장 보슬보슬했어요. 사실 저는 원래 찰기가 있는 밥보다는 이런 날리는 쌀이 더 맛있더라고요. 쌀의 맛이 진하지 않아서 오히려 커리 맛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쌀이 찰기가 없어서 쌀알 사이사이에 커리가 잘 묻어서 커리 맛이 엄청 풍성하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거의 삼 인분에 가까운 이 인분을 먹고 마지막 디저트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밀가루 반죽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튀긴 다음에 그걸 또 설탕에다가 재운 것 같은 맛인데요. 쫀득쫀득하면서 달달하니 마치 설탕물에 재운 약과를 먹는 것 같았어요. 이게 또 엄청 맛있더라고요. 식사 후에 마지막 혈당을 확 올려줘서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는 당도더라고요. 이것만 먹고 가기 아쉬워서 라씨랑 마살라티를 주문했는데요. 여기 라씨는 다른 곳보다는 많이 묽은 편인데 약간 달달하고 새콤하니 자극적인 인도 음식 먹다가 한번 입 씻어주기에는 딱 좋더라고요. 후식으로 먹기보다는 밥을 먹으면서 곁들여 먹기에 좋은 음료였어요. 그리고 마살라티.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육두구, 생강, 정향 등 각종 향신료랑 차향이 적절히 어우러지면서 우유 맛이랑 단맛이 은은하게 퍼지는데 진짜 끝도 없이 들어가겠더라고요. 저는 이거 너무 좋아해서 집에서 직접 끓여 먹기도 하는데요. 역시 현지분이 끓여주시는 건 클래스가 다르네요. 이 차를 마시는데 엄청 행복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차 한 잔의 여유인가 싶었어요. 차 마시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직원분이 옆 테이블 정리하시면서 무슨 음식을 남겼는지 꼼꼼하게 체크하시더라고요. 역시 이렇게 체크를 해줘야 이런 맛집이 나오나 봐요. 흑백요리사에서 정지선 셰프님이 이렇게 체크하셨던 것 같은데 예전에 백종원 선생님도 가게 하실 때 꼭 남긴 음식 뭔지 체크하셨다고 하던데 역시 맛집끼리는 통하는 게 있나 봐요. 저희도 다 먹고 나갈 때에 맛이 어땠는지 직접 여쭤보시더라고요. 저희가 너무 맛있었다고 했더니 직원분이 웃으시면서 그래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여기 음식을 그릇째 삭삭 긁어 먹었는데 직원분이 이걸 이렇게 다 먹는 사람은 없는데 대단하네 라고 감탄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이게 성인 세 명이 먹어도 충분한 양이라고 하더라고요. 뭔가 한국인의 먹성을 보여준 것 같아서 뿌듯했어요. 그리고 직원분들이 엄청 친절하시더라고요. 음식을 서빙해 주시면서 어떻게 먹는지 하나하나 다 설명해 주시고 중간에 불편한 점은 없는지 또 체크하시더라고요. 인테리어의 맛에 서비스에 하나도 빠지는 곳이 없는 최고의 맛집이었어요. 먹고 나서 소화시킬 겸 근처를 돌아보는데 외국인분들이 엄청 많이 보이길래 뭔가 여기도 심상치 않아 보이긴 했는데 알고 보니 이 음식점 골목 바로 옆에 국제학교가 있더라고요. 역시 국제학교 근처에는 맛집이 많은 편이죠. 이렇게 또 인생 맛집이 한 군데 생겼네요. 오늘 먹은 음식은 삼백사십육 원, 한국 돈으로 약 칠만 원 정도 하는 이 인 세트 메뉴였고요. 비싼 편이기는 한데 그만큼 고기도 듬뿍 들어가 있고 맛도 너무 훌륭했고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자극적인 거, 향신료 좋아하는 저한테는 최고의 맛을 선사해준 곳이었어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고 힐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신 김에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